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아이들 프린세스라고 하는 게임이고요. 이거 같은 게임은 일단 기본적으로 흔히들 말하는 육성 게임인데 이게 사전 예약이 100만이 넘어갔대요. 쉽게 말해서 이제 딸을 키우는 게임인데 그 딸 주변에 이제 정령들과 함께 멋있게 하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구글 플레이에 올라와 있고요. 정식 출시되어 있고요. 벌써부터 픽업 소환 배너가 떠있는 거 보니까 조금 저긴 한데, 이 세계를 구해주세요.
私はあなたのお名前を教えてください。
부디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세요. 아, 딸의 이름을 지어주세요. 딸의 이름 흑순아, 흑순이. 전투. <laughs> 실화야 이거? 야, 전투는 자동적으로 진행되네. 전투는 방시 상태에서 자동으로 진행됩니다. 강해지기 위한 두 가지. 네, 라파엘을 개방했어요. 정령을 심부름을 보내볼게요. 심부름은 쉽게 말하면 그냥 군수지원 같은 그런 부분인가? 심부름을 바로 완료할 수 있는 심부름 완료권을 하나 드릴게요. 라파엘 심부름 시작. 일단 와, 미친. 심부름 광고권. <laughs> 광고를 한번 보면은 할 수 있나봐.
パパ、いつも一緒だよ。
심부름 완료 시 획득할 수 있는 교육책으로 딸의 교육이 가능하다.
お部屋にようこ
진짜 교육할 수 있는 내용은 애교, 기품, 예의, 감성, 협력, 매력. 여기서는 조금 이제 좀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그런 느낌이네.
そ。ご飯を食べるときは、いただきます。
교육을 통해서 상위 직업으로 전직.
ちゃん と覚えたよ。
실화냐? 딸이 성장하여 모습이 바뀌었어요. 아니, 어린이에서 소녀로 진화했어. 누구나 자기를 올릴 수 있어요. 나이트부터 바론, 바이카운트 뭐 쭈쭈쭉 해가지고 emperor까지 갈 수 있네. 잡화상 판매 아이템 8개, 하루 모험 횟수 5개, 보스 티켓 3개. 근데 바론으로 올라가면은 보스 재도전 스킵 기능 열리고 PVP 전투도 스킵 기능이 열려.
그냥 스킵 기능 다 열려. 그리고 그대로 쭉쭉 가면은 뭔가 횟수 같은 거 증가하고, 맨 마지막까지 가면은 미쳤네. 바론만 가도 좋네. 이 미친 왕실 상점 가려면 바론 올려야 돼. 게임을 하는데 이렇게 답답하지? 일단 소환해볼까요?
創生石にマナを込めて、お願い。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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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개, 무지개, 무지개! 어? 설마 이거 하나만 주는 건 아니겠지?
ちょっと一緒に飲まないかい？
자, 이거 설마 이거 하나만 주는 거 아니겠지, 조각?
猫は猫の手入れだみゃん。可愛がるといいみゃん。我こそは神々の神、全知全能のプレアデス。
오, 스알.
クマのお兄ちゃんになって。ね、お願い。いいでしょ？君の支えになってあげる。
스자쿠.
心強いでしょ？
자, 스알 열어봅니다.
弓は得意だが、話すのは苦手だ。
오! 뭐야? 야, 울트라 레어 잘 나오는데? 보너스 보상도 있어.
団長、狩りはできるのかしら。
야씨,
なんなら私が教えてあげてもいいわ。
어떻게 한 거지? 이거 보상, 잠깐만, 이거 확률이 울트라 레어가 2.5인데 내가 이게 한 번에 뽑았다고? 이렇게 또 내 운을 또 버려버리는구만. 재민이 장비를 소환해볼까? 한번.
創生石にマナを込めて、お願い。
아, 일단은 <laughs> 돌인데? 아, 돌에서는 A까지, 오! S까지 뜨네? 어? 어? 아, 설마 이거 조각이냐, 설마? 완제품은 안 나와? 이건 선 넘었지. 아니, <laughs> 일단 이 게임 가챠 관련해서 얘기해드리면은, 일단 기본적으로 특별 소환이나 이런 거 계정당 한 번 할 수 있는 거 다 유료 다이아로 해야 되고요. 그리고 광고 소환도 있는데 광고 봐야 되고요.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완제품 안 주고 조각만 줘요. 그리고 무료 소환도 있는데 이거는 다행히 무료 소환이라서 다행이긴 한 부분이고, 요거 같은 경우는 픽업 소환인데 티켓을 못 써요. 그리고 고급 소환에서는 티켓을 쓸 수 있어요.
創生石 にマナ を込めて、お願い。
근데 이렇게 정령 조각만 줘요. 개 같아요. 그리고 다 뭔가 이상하게 생기긴 했는데 전사, 마법사, 궁수, 소어사 이렇게 나눠져 있고, 심지어 여기에 장비 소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장비 소환을 할 거예요. 근데 또 장비 소환이 레벨마다 다른데 레벨마다 달라가지고 또 들어가는 비용도 또 다르거든요.
創生石にマナを込めて。
근데 장비가 그냥 장비를 주는 게 아니라 좋은 장비는 조각으로 줘요. 이런 애들은 이런 거는 그냥 공짜로 주는데 요런 건 조각으로 줘요. 걔 병신 같은 시스템이야 이거. 아 미친, 두 개만 더 있으면 이거 얻을 수 있는데. 그냥 뭐든지 다 조각이라 생각하시면 돼. 그리고 또 VIP 시스템도 있거든요. 왕실 특전이라고 왕실 상점 이용하려면은 자귀를 얻어야 돼. 근데 그 자귀 얻는 게 자기를 충전시켜야 돼. 가장 편한 거는 초보자 패키지 한 번 지르면은 자기 경험치 49 얻어가지고 바로 올릴 수는 있는데 아무리 봐도 그지 같아요.
おいしいな。
오카이. 자, 지금 내 랭킹 500이에요. 아니 뭐 했다고 500이야? 야, 452 쳐. 내가 더 강해.
みんな、全力でいきます。隠れても無駄だ。それ、いってー。戦う時は甘くないよ。
도발 걸어, 도발. 오케이, 도발.
我の力をちょっ と見
도발 걸었는데 다른 애 치는 거 뭐냐? 야, 내 딸이 더 세, 내 딸이 더 세.
もぐもぐ。おいしい。
그렇지, 상대 딸 죽여버려.
私の弓は一撃必中。ねえ。えい。
딸 키워서 투기장 보내는 클라스.
僕の刀を狙い撃ち。
와, 451이 됐어. 내가 걔 잡으면은 그 랭킹을 내가 얻나봐. 야, 미친. 전투력 50만이랑 싸우면 어떻게 되냐? 싸워볼까? 와!
えい、あれれ。みんな、全力でいきます。隠れても無駄だ。みんな、戦う時は甘くないよ。それ、
야, 미친 뭐야.
あれれ。もぐもぐ。おいしい。
그렇지. 일단 딸 조지고.
私の弓は一撃必中。
나이스 크리티컬.
もぐもぐ。やっつけてやる。
어?
そりゃ、
어?
僕の刀
안돼! 자, 이 9월 17일에 출시했던, 예, 9월 17일에 출시했던 아이들 프린세스 한번 맛을 봤고요. 거의 한 1시간 정도 플레이 해본 것 같은데, 일단 기본적인 평은 전체적인 시스템은 언제나 나쁘지 않아요. 시스템은 나쁘지 않으나 일단은 그 문턱이 계단식으로 돼 있어요. 일단 첫 번째로 소환 시스템. 일단 캐릭터랑 장비가 나눠져 있으면서 캐릭터랑 장비가 나눠져 있고, 장비는 또 레벨별로 또 코스트가 달라요. 근데 이거를 또 뽑으면은 확률별로 이거를 또 얻을 수 있느냐, 조각을 얻을 수 있어요. 조각을 얻는데 20개를 모으면 획득이 가능한 이런 개 같은 시스템이 다 있죠. 그리고 왕실 특전이라고 해서 VIP가 있어요. 제 자귀는 이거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한 단계만 더 넘어가면 스킵 기능들이랑 뭐 여러 가지가 다 추가되는데, 결국에는 일단 과금이 일단 기본으로 깔려야 되는 게임이에요. 본인이 이제 진짜 따님을 가지고 계시거나 유부남이시거나 아니면은 자기는 딸이 필요 없으면은 이 게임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선택은 뭐다? 삭제.